안녕하세요. 현장에서 발로 뛰는 부동산 인플루언서 정선 삼성 부동산입니다. 오늘은 정선군 정선읍 용탄리에 위치하는 토지로 해발 육백 고지 향은 남향으로 마을의 끝자락에 자리하는 토지로 토지 중간에 자그마한 개울이 지나고 시멘트 농로와 접한 토지로 용도 지역은 계획관리 전 천팔백삼십팔 제곱미터 오백오십육 평 토지 모습을 드론으로 서클 촬영하고 있네요. 전기는 바로 옆 농가가 있어 기본으로 가능하고 식수는 마을 상수도 인입이 가능. 그러나 전체 토지 중 가운데로 물이 흐르지 않는 개울이 있어 약 이백 평 정도의 건축이 가능하고 건너에 토지는 지목은 전이나 임야화되어 소나무가 자라고 경사도도 있어 벌채하고 엄나무 식재하여 산나물 재배 정도는 가능하겠네요. 정선 토지는 앞으로 확 트인 전망을 자랑하고 아래로는 농가가 칠 내지 팔 가 구가 드문드문 자리하고 있는 곳입니다. 정선읍 내에서 약 이십 분 거리에 산속 오지 마을로 보시면 되겠네요. 정선읍 내에서도 산골 마을에 조용히 거주하고자 하는 분께 추천드리는 물건입니다. 천천히 드론으로 계곡의 골짜기를 위로 아래로 촬영하고 뒤에 영상은 주변 모습을 한눈에 펼쳐보는 지구 모습 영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파노라마 영상으로 주변 모습을 한눈에 펼쳐보고 지구 모습 모아지는 영상입니다. 이번 영상은 직접 현장을 둘러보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시멘트 농로는 개설된 지 얼마 되지 않아 보입니다. 바로 옆 농가주택 옆으로 자리하는 토지가 되겠네요. 마을의 끝자락에 자리하는 토지로 확 트인 전망을 자랑하고 농로 옆으로 자리하는 토지로 우리 토지 중간 정도의 물이 흐르지 않은 개울이 지나고 있어 토지의 활용도는 떨어져 보입니다.
농사를 경작하지 않아 잡초가 무성하고 개울 건너의 토지는 거의 나무가 많이 자라 오랫동안 방치되어 있는 모습. 그럼 정리 한번 하겠습니다. 본 토지의 지목은 전으로 면적은 천팔백삼십팔 제곱미터 오백오십육 평으로 용도지역은 계획관리, 매매금액은 이천오백만 원, 상담 문의는 공삼삼 오육삼 사팔일오 정선 삼성 부동산으로 전화 주시면 현장 답사와 자세한 설명 드리겠습니다.